네, 안녕하십니까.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입니다. 경북도에서는요, 성악가로 가는 꿈의 무대 경북 파파로티 성악 콩쿠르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경상북도는 김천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성악에 재능 있는 청소년을 발굴하여 미래 예술인재로 육성하기 위한 제4회 경상북도 파파로티 성악 콩쿠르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는 전우헌 경제부지사, 또 김충섭 김천시장, 나기보 박판수 도의원을 비롯해 수상자 가족과 지도교사, 시민, 학생 등 700여 명이 자리를 함께 수상해 축하해 주었습니다. 경북도의 심사에 공정성과 콩쿠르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국내 전문가를 심사위원으로 위촉하였으며 본선 심사위원장에 보콜스킬 교수를 선정했습니다. 수상자는 전체 대상 1명, 파파로티상 3명, 중고대학 일반부별 1위, 2위, 3위 11명, 장례상 2명을 선정해 수여했습니다. 정우현 경북도 경제부지사는 경상북도 파파로티 성악 콩쿠르를 통해 성악의 꿈나무들이 성악가의 길로 가는 등용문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한편 미래 세대 주역인 청소년 예술인재 육성을 위한 다양한 문화정책을 마련하는 등 문화환경을 조성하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이었습니다.